타인의 신체를 그의 의사에 반해서 촬영한 이후에 몰래 찍긴 했는데 이거 올려도 되니? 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동의했다. 그러면은 처벌 대상이 되냐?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14조 1항에 보면은 카메라 기타 장치로 촬영한 경우에 처벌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 2항에 보면은 1항에 따른 촬영물 또는 복제물을 반포, 판매, 임대, 제공, 공공연하게 전시, 상영하면은 동일하게 처벌받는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게시하고 올리는 거는 반포, 판매, 공공연하게 전시잖아요. 그러니까 처벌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내가 몰래 찍었잖아요. 근데 올릴 때 그 사람 동의를 받고 올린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14조 2항에 보면은 동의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처벌 안 한단 말은 없어요. 몰래 찍었으면은 올릴 때 동의 받았다고 하더라도 처벌 받습니다. 다만 찍을 때는 동의를 받았는데 올릴 때 동의 안 받고 올리면 그것도 처벌됩니다. 그러니까 의사에 반해서 찍으면 당연히 처벌받고, 의사에 반해서 찍었다가 동의를 받아서 올리는 것도 처벌됩니다. 일단 의사에 반해서 찍었으면 처벌되는 거고요. 찍을 때는 뭐 찍어도 돼 라고 찍었는데 올릴 때 의사에 반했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처벌받습니다.